안녕하세요, 다낭이쁜입니다. 제가 어제 밤에 태풍 영상을 올렸는데요. 그거 관련돼서 오늘 어떻게 됐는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태풍이 지나가요. 그래서 다낭의 날씨는 좋아지고요. 그리고 다낭공항 오후 5시까지 폐쇄된다고 하는데 오늘 저녁에 오시는 비행기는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아파트 1층인데요. 저희 뭐 나무도 큰 나무가 이렇게 쓰러져 있고 여기 아이들 노는 곳인데요. 여기도 지금 좀 많이 피해를 입었죠. 그리고 여기에 어제 간판도 막 날아다니고 그랬는데 이렇게 다 뜯겨져 나갔습니다. 제가 베트남 다낭 시내 한 바퀴 돌면서 상황 어떤지 말씀드리는데요. 어찌됐든 지금 베트남 다낭은 괜찮아요. 바람만 조금씩 불고 있습니다. 이쪽은 모나치 아파트 A동인데요. 이쪽에 간판이 날아가고 그리고 간판이 망가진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밤새 이 아파트에서 바람이 진짜 많이 불었거든요. 새벽에 1시에서 3시 사이에 정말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이거 진짜 유리창 깨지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쪽 편에는 좀 피해가 많습니다. 저희 수영장 쪽에 계신 이쪽 라인에 계신 분들은 밤에 비도 들어와서 되게 고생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수영장 쪽인데요. 여기 유리창이 또 다 박살이 났네요. 새벽에 이쪽에 정말 피해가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여기 큰 나무가 부러진 거 보이시죠? 어제 밤에 비가 많이 오긴 했는데 비보다는 이 바람이 큰 문제였고요. 요 앞에 있던 간판 큰 게 떨어져서 지금 이렇게 너부러져 있습니다. 이게 제 아내 50cc 오토바이인데요. 엎어지지 않고 잘 견뎠네요. 옆에 자전거랑 같이 의지하면서 잘 견뎠는데 이 바로 옆에 이렇게 큰 나무가 부러져 있습니다. 저희 집에서 내려다 봤을 때도 이렇게 부러진 나무들을 많이 볼 수가 있었는데요. 지금 제 오토바이 근처에 왔더니 이렇게 큰 나무가 뽑혀 버렸습니다. 이 가지치기도 이 나무는 참 많이 했는데 이렇게 뽑혀 버렸습니다. 엄청나게 바람이 많이 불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이게 이렇게 되면서 이 오토바이를 쳤네요. 이 오토바이 주인은 속상할 것 같습니다. 제 오토바이는 다행히 저 뒤에 있는데요. 괜찮네요. 여기가 어제 저녁에 제가 촬영하면서 저 위에서 날아오는 간판이었죠. 맞을 뻔했던 곳인데요. 지금 보니까 나무도 부러져 있고요. 그리고 큰 나무도 이렇게 다 엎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어제 바람이 참 많이 불었던 것 같아요. 시내로 이동하다 보니까 이렇게 간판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나무가 쓰러진 모습도 볼 수가 있는데요. 그거보다 이 공사장에 시설물들이 지금 위험하게 걸려져 있습니다. 혹시나 이 다낭에서 여행하시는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도로 중앙에 있던 광고판도 모두 다 날아가고요. 지금 아파트 앞에 나무들 다 쓰러져서 지금 이런 중장비들이 와서 나무들을 다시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거보다 정말 큰 나무도 쓰러졌더라고요. 바람이 정말 정말 셌던 것 같습니다. 28일 오후에도 이렇게 아직 가게들이 문을 열지 않았고요. 오늘 오후 늦게부터 문을 여는 곳이 많다고 합니다. 여기는 유미 언니 카페거든요. 여기 해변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다 쓰러졌네요. 큰 나무도 쓰러졌습니다. 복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해변은 어떨까 하고 한번 나와봤습니다. 여기 미케비치고요. 저 멀리 해수 가늠상이 보이고요. 사람들이 조금씩 나와 있네요. 파도는 정말 높게 일고 있고요. 그다지 피해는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야자수들은 어제 그래도 좀 견딘 것 같습니다. 미케비치 앞에 이 공사 현장이 피해가 좀 있었네요. 보니까 이렇게 가림막 해놓은 거는 모두 다 날아갔습니다. 지금 시내 어딜 가도 이 상황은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이 나무들, 가로수들이 다 이렇게 쓰러져 있고요. 그 외에는 별 탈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큰 20년 만에 태풍이 온다고 사람들이 대비를 많이 했고요. 그래서 피해가 이 가로수 쓰러지는 것 정도, 그리고 가로수가 쓰러지면서 광고판이나 물품들을 조금 훼손시킨 거 말고는 큰 피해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이 운영하는 이 하루라는 스파, 여기는 어떤지 한번 와봤습니다. 근데 불이 다 꺼져 있네요. 안녕하세요. 지금 전기 없어요?
네,
<laughs> 이거 그러면 손님도 못 받겠다. 아, 어떡해요?
지금 에어컨 안 나오잖아요. 아, 이거 너무 힘들다. 안 그래도 지금 손님이 9월달 되면서 좀 많이 줄었거든요. 이 베트남 다낭 전체에. 근데 이렇게 전기도 안 나오고. 아, 어떡해요. 이제 이 태풍이 와갖고 오후 5시 이후에, 예, 맞아요. 우리 5시 이후에 이 스파 찾아주시면 되는데요. 영상이 그 이후에 업로드 될 것 같네요. 알겠어요. 그러면 또 다음에 뵐게요. 예, 또 올게요. 아유, 힘드네요. 안 그래도 힘든데, 예, 태풍이 와갖고 더 힘드네요. 아, 우리 직원 미나는 잘 있는지, 미나한테 연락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촬영을 하고 있는데 아는 베트남인이 지나가네요. 안녕하세요. 근데 너 되게 웃기다. 너 운전하는데도 헬멧을 써?
아니,
<laughs> 운전하는데 헬멧을 왜 써? 아, 근데 어제 태풍 괜찮았어?
괜찮았어요.
별일 없어요? 안팅에 집도 있잖아.
여기 바로 앞에 있어요.
바로 앞에 별일 없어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공사 중이라서 괜찮아요.
아, 공사. 아, 근데 공사 중인 게 더 막 자재도 날아가고 막 그러던데.
아, 내 집은 괜찮아요.
괜찮았어요? 아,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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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부자.
예.
부자.
어디 가요?
<laughs> 아, 여기 우리 직원 만나서 이 안청 막 정전되고 그랬대.
아, 아, 예.
그래서 어떤지 물어보려고 그랬지. 알겠어요. 조심 운전하고. 아, 되게 반갑네.
예, 예.
그런데 운전할 때도 헬멧 쓰는 거는 몰랐네. <laughs> 들어가요. 예. 미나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미나 씨가 지금 어제 밤새 고생했죠?
네, 잠 못 잤어요.
잠을 못 자느라고 지금 얼굴에 화장도 잘 안 되고 지금 너무 피곤해서 얼굴을 가렸습니다.
네,
우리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 이 안등도 이렇게 막 나무가 부러졌어.
네, 맞아요.
근데 이거는 좀 신기하게 완전히 가지치기를 다 했는데도 이렇게 무너졌네.
네, 음,
안등도 오다 보니까 완전 풀냄새 많이 나.
네.
어땠어요 어제 밤에?
저는 우리 방에서 혼자는데, 근데 밤에 막 소리, 네, 바람 소리 엄청 세요.
소리. 우리도 바람 엄청 불었어.
아, 그리고 그런 거, 그 집에서 그거 있잖아요.
응. 어떤 거?
다른 집에서 옆에 그거 있어요. 이거?
이거? 선?
아, 선, 뭐, 그거.
나무까지.
너무 전 집에서 저기, 네, 네.
전봇대. 아, 저 위에 천장, 천장. 타프.
막,
<laughs> 강아지 소리 아니지? 아.
네, 그냥 이렇게
<laughs> 아. <laughs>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도 이틀 정도 우리가 고생할 줄 알았는데 하룻밤 만에 다 끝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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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죠? 태풍이 지나갔다고 하는데 이제 갔죠?
네, 깠어요.
진짜 하루 만에. 그리고 먹을 거 엄청 사놨던데 영상 보니까.
네.
미나TV 영상 보니까 그 다 먹어야 된다며. 다 먹었어요?
아, 다 먹었어요.
응?
작아요. 좀 작아요.
아, 조금 사서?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도 다이어트 중이시니까.
뭐, <laughs>
<laughs> 아니, 저기 정전됐다고 하는데 여기 정전됐어요?
정전이에요?
전기 안 들어오는 거.
아, 네, 여기 떴어요.
언제부터 언제까지?
그 점심?
어제 점심부터.
아니, 정전할 때,
못 들었어요.
어젯밤이요. 네, 어젯밤 1시, 2시 밤, 1시, 네네, 네, 정전해요.
어젯밤부터. 우리 집도 1시 반부터인가 정전됐어요.
네.
그럼 지금 들어왔어요?
네, 지금 들어왔어요.
우리도 아침 10시 30분인가?
아, 그래요?
10시인가 들어왔더라고. 근데 그때까지도 아까 정전이라고 하더라고.
어, 네, 그때 저는 또 친구 집에서 보려고 갔어요.
응. 응.
저기 아직 전기 없어요.
아, 친구 집, 아직, 지금은 들어오지.
네, 지금 아직요.
아직요?
아마 여기에 호텔 그리고 커피 식당 많아서 그래서 먼저 전기 돌아오셨어요.
아. 돌아오는 건데, 집은 아직도 안 된다고요?
네, 다른 거 네, 네,
와, 이 베트남 다낭이 제가 살아보니까 전기가 자주 안 들어와.
네, 네, <laughs>
이 아파트도 중간에 전기가 안 들어올 정도니까.
네,
어제 저는 집에서 그래서 물 받아놓고, 그리고 막 충전기 충전 다 해놓고 혹시나 해서 그랬는데 다행히 금방 지나가 버리는 바람에 다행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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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만.
예, 걱정 많이 했어요. 유미 카페는 못 가봤는데 유미 언니 카페는 완전 난리가 났더라고.
네, 그렇죠.
거기가 또 바닷가 근처라서.
네, 맞아요.
알겠어요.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네,
우리 내일부터 다시 출근해서 사무실에서 만나요.
네, 출근해야죠. 네, 네,
우리 그러면 헤어질까요? <laughs> 남들이 보면 이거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것도 프라이버시니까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빠빠이.
안녕히 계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Meet the Art the TV.
미도나 TV.
들어가세요.
네.
조심해서 가요. 아, 근데 미나씨 여기 가봤어요? 더 윈저 티하우스? 여기 아직 안 가봤어?
여기까지 안 가봤어요.
여기 진짜 좋아.
아, 그래요?
예, 특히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하지.
갔어요? 아,
여기 좋아. 나중에 우리 여기 한번 촬영하러 가요. 여기 아, 잘 안 찍어서.
저는 사진 잘 안 찍어서.
그래도 여기 프랑스 분이 사장님이셔.
뭐, 커피, 케이크 있어요?
Tea, tea.
티? 티랑 케이크?
Tea. 여러 가지 tea들이 있어.
아, 좋네요.
좋아.
네네.
여기 스콘? 뭐 그 빵도 맛있고.
네.
알겠어요. 조심해서 들어가요. 예. 베트남 다낭의 날씨는 괜찮아요, 이제는요. 오늘 밤 비행기가 계속 delay 된다고 지인한테 연락은 받았는데요. 그래도 비행기가 한국에서 오는 비행기가 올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